00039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삼화페인트입니다. 삼화페인트, 는 동사와 종속회사는 도료 및 화학제품 제조 부문, 이트 부문, 기타 부문을 영위하고 있음. 도료 및 화학제품 제조 부문은 종합도료 제조사로서 건축용 도료, 공업용 도료 등 고품질의 제품을 국내 800여 개 대리점 유통망과 기업 영업을 통하여 공급 중임. 동사와 종속회사는 다양하고 안정적인 제품 포트폴리오 구성을 통한 시장 점유율 확대와 지속적인 수익성 확보를 위한 기술 개발과 적극적인 투자로 경쟁력 확보에 매진하고 있음. 기업 개요 대시 1946년 4월 설립되어 공업용 및 건축용 도료의 제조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있으며, 종속기업을 통해 이트 사업, 화물운송주선 및 금융사업을 병행하고 있음. 대시 건축용과 공업용 도료를 주력으로 생산하여 국내 800여 개 대리점과 BEB 영업을 통해 판매하고 있으며, 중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 등의 계열회사 보유. 대시 국내 페인트 시장은 상위 기업 위주의 과점적 시장 구조를 보이며, 동사는 KCC, 노루페인트와 함께 상위 그룹에 속해 있음. 재무 대시 금융 매출의 감소에도 건축 슬래시 공업용 도료 판매가 증가한 가운데 주요 도료의 판가 상승, 베트남 및 인도 법인의 성장, 이트 부문의 전자기기 판매가 증가한 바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소폭 확대 대시 인건비 증가 등 판관비 부담 확대에도 원가구조 개선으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률 상승하였으며 금융수지 및 기타 수지 저하, 법인세 비용 증가에도 순이익 흑자 전환하였음. 대시 친환경 PCM 도료 및 항바이러스 등 고기능성 도료 개발 확대, 해외 법인의 성장에도 국내 건설 투자 위축에 따른 건설용 도료 부진으로 매출 성장은 일정 수준에 그칠 듯. 2023년 9월 19일 기준 장마감 삼화페인트의 시가총액은 1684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삼화페인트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690위입니다. 삼화페인트의 상장 주식수는 2720만 3,449주입니다. 삼화페인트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삼화페인트의 PER은 26.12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20.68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28.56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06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12,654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0.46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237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0.48배, 12,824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4.04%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150원지억 원, 8억 원, 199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65번지억 원, 마이너스 24억 원, 55억 원입니다. 삼화페인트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95번지 91%이고 유보율은 2308.03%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59.21이며 전일 대비해서 15.51-0.60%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83.89이며 전일 대비해서 7.40-0.83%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삼화페인트의 2023년 9월 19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6,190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6,220원보다 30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5일 종가들의 평균은 6,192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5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